요즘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유튜브 통계를 확인하는 게 하루 일상의 루틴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수치는 아니더라도 유튜브 통계 수치가 조금씩 늘어나는 걸 보면서 소소하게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영상이 100개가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원래 이런 물어보기 Q&A 컨텐츠는 저같이 별 볼 일 없는 유튜버들이 하는 게 아니라 좀 구독자가 많은 메이저 유튜버 분들이 하는 건데 성격이 급해서 글을 한번 올려봤어요. 그렇게 많은 질문이 올라오지는 않았는데 또 생각보다 볼륨감이 있는 질문들이 올라와서 오늘은 Q&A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받은 질문 리스트를 조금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본 생활에 대한 질문이 많이 나왔어요. 일본에 거주하셨다고 하는데 왜 얼마나 계셨는지, 일본에서의 생활 궁금하고 저도 일본에서의 생활이 궁금하네요. 이런 식으로 일본에 대한 질문이 많이 나왔습니다. 일본에서의 생활은 제가 24살부터 30까지 일본에서 지냈는데, 일본에서 도쿄에 있는 T미술대학이라는 곳에서 대학원 공부를 했어요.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을 했고요. 학교를 졸업하고 또 사소한 그런 사회 경험도 좀 쌓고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살던 당시에는 확실히 관광으로 갈 때보다는 관광으로 가면 되게 좋은 모습들, 예쁜 모습들만 보는데, 역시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 사회적인 차별들도 경험을 하고 되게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되게 힘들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생각을 해보니까 힘들었던 기억들은 좀 점점 퇴색되고 희미해져 가고 되게 좋은 기억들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일본 도쿄는 좋았던 기억도 있는데 힘들었던 기억도 떠올려 보면 있는 그런 애정 있는, 애정이라기보다는 애증의 되게 소중한 도시이고 제 20대 절반 이상을 생활했던 곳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20대 중후반의 그런 고민들이라든지 좋았던 것들이라든지 슬펐던 것들이라든지 그런 걸 공유할 수 있는 친구들이 그때의 제 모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이 다 지금 일본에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일본에 있는 친구들 만나러 도쿄에 좀 자주 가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지금까지 한 번 갔네요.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도쿄 여행을 갈 예정이니까 컨텐츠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리의 영감을 어디서 받는지 라는 질문도 꽤나 나왔어요. 항상 정갈하고 따라하고 싶어지는 요리들을 보여주시는데 이런 메뉴들은 어디서 영감을 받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요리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는지 같은 요리 영감에 대한 질문이 있었고요. 요리 아이디어? 아이디어는 보통 저는 다른 요리 유튜버들 영상으로 편집된 그런 곳에서 아이디어를 얻기보다는 직접 레스토랑 가가지고 먹어보고 이거 따라해봐야겠다 해서 좀 감으로 만들어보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얻는 곳들이 영상 컨텐츠, 요리 컨텐츠가 아닌 제3의 컨텐츠에서 영감을 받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있을 때 일본에는 푸드 에세이라는 그런 장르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에세이 같은 것들을 많이 읽었는데 여기에 나오는 음식들이 되게 서정적으로 잘 쓰여져 있어서 되게 여기서 영감을 많이 받고요. 그래서 제가 좀 전체적으로 일본 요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 일단 음식 에세이로 유명한 사람이 쇼지 사다오라는 일본의 만화가예요. 근데 이제 통째로 베어물기, 그래서 통째로 베어물기라는 시리즈를 이 쇼지 사다오라는 분이 시리즈로 몇십 권을 계속 냈어요. 예를 들어서 제목을 보면 호르몬 야끼, 곱창구이를 통째로 베어물기, 그 다음에 빵의 가장자리를 통째로 베어물기 라든지 간 사시미를 통째로 베어물기 시리즈 같이 이렇게 많이 출간하셨고요. 그 다음에 쇼지쿤의 요리 정말 좋아. 쇼지쿤 직역하니까 이상하네요. 쇼지 사다오, 쇼지쿤 노 요리 다이스키라는 쇼지군의 요리 정말 좋아 라는 책이 또 있고요. 쇼지쿤 노 료코 카방, 쇼지군의 여행 가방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것도 여행에서 만나는 그런 요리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는데 이 책은 제가 무슨 이렇게 형광펜으로 밑줄까지 그어가면서 읽었던 책입니다. 그리고 아가와 사요코라는 작가의 남은 것은 식욕, 노코루와 쇼쿠요쿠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도 전체적으로 음식에 대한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히라마츠 요코상의 오랜만에 김 벤또라는 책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음식에 대한 이야기들이고요. 전체적으로 삽화도 음식 관련 삽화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마무라 토요오라는 분의 요리의 사면체라는 책도 읽었는데 이것도 요리에 관한 책입니다. 약간 세계 다른 나라 제3국의 요리에 대한 글들이 쓰여져 있는데 이건 되게 인문학적인 베이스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세이, 푸드 에세이를 중점적으로 영감을 받아서 요리 컨텐츠를 선정을 하고 있어요.
사용하는 향수 궁금합니다. 항상 가방 가지고 다니시는데 가끔 in my bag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In my bag은 뭔가 부끄러워서 아직 용기가 안 생기는데 언젠가 in my bag을 해볼 용기가 있으면 그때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미룰게요. 향수 소개는 제가 향수를 꽤나 많이 모아서 개수가 좀 많은 편이에요. 굉장히 많은데 일단 이거는 톰포드 네롤리 포르토피노라는 향수인데 이거 제가 런던 여행 갈 때 구입한 향수고요. 전체적으로 네롤리 시트러스 향 베이스의 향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로에베 001 제품인데 제가 이거 타이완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조금 <laughs> 취향이 안 맞아가지고 거의 뿌리지 않고 되게 많은 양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조말론 제품인데 이거 lime basil and mandarin은 제가 런던에서 구입을 했던 거고, 그 다음에 blackberry and bay 이거는 몇 년 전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제가 전체적으로 시트러스라든지 그런 허브 계통, herbal한 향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lime basil and mandarin을 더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솝의 휠 제품인데 이것도 약간 숲향 나는 greenery한 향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쿠아 디 파르마 제품인데 둘 다 약간 시트러스 계통의 향수입니다. 그리고 이건 프레데릭 말의 제라늄 뿌르무슈라는 향수인데 이것도 굉장히 진한 허브향, 민트향 위주의 향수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샤넬 제품인데 샤넬 향수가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보다 인공적이고 약간은 어른스러운 느낌의 향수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장 입을 때나 좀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에 갈 때 뿌리는 향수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에르메스 제품들인데, 에르메스 향수들은 전체적으로 greenery하고 herbal한 느낌의 향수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 두 개는 되게 유명한 제품인데 굉장히 풀향 나는 향수고요. 그리고 이건 되게 꽃향기가 나는데 무슨 향이라고 하셨는데 꽃이 무슨 꽃이더라? 이게 물망초? 물망초 향기라고 하셨나? 아무튼 꽃향기가 나는 향수인데 그렇게 남자가 뿌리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꽃향기라서 봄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 키엘 화이트 머스크, 오리지널 머스크 향수인데 이거는 겨울에 뿌리는 향수고요. 그리고 이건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품인데 아쿠아 디 콜로니아 알바 디 서울이라는 향수인데 이게 시티 한정판? 그런 게 있더라고요. 한정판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서울을 테마로 한 향수인데 전체적으로 솔향, 소나무 숲 향이 나는 향수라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그 시즌에 가장 좋아하는 향수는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요즘 항상 들고 다니는 향수가 르라보 가이악 10이라는 향수인데 이것도 city exclusive 제품인데 이거는 도쿄를 테마로 한 향수입니다. 되게 묵직한 풀향, 이거는 greenery한 느낌보다 우디 느낌이 강한데 제가 우디 계통 향수가 스스로랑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은 뭔가 그냥 도쿄 exclusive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애정이 가가지고 되게 잘 뿌리고 있습니다. 저는 봉님의 에코백 컬렉션이 궁금해요. 에코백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에코백인데 에코백이 이렇게 많아요. 에코백이 비교적 가방보다 저렴하다 보니까 싸다 하고 이것저것 사 모았더니 이렇게 많네요. 일단 이거 두 개는 DN 디파트먼트 스토어에서 구입한 에코백인데 이게 일본의 각 지방 도도부현에 만들어진 각자의 지역의 특산 천들을 이용해서 만든 에코백 시리즈입니다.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고요. 저는 이제 체크 패턴 좋아해가지고 블랙워치 체크 패턴이랑 브라운 계통의 체크 패턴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일본의 리빙 편집숍의 이데라는 브랜드에서 구입한 에코백인데, 특이하게 안쪽에 이렇게 섹션이 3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보통 에코백 쓰면은 안쪽에 물건들이 이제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물건 하나 찾기 굉장히 힘든데, 이거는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코백이고, 이제 겉에 패턴에 되게 자유로운 라인 드로잉이 그려져 있는 에코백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런던 여행 갔을 때 구입한 마가렛 호웰 에코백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런던의 테이트 모던 미술관 갔을 때 구입한 에코백인데, 저는 전시라든지 미술관 가면 에코백 굿즈를 구입을 하곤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일본 이케아에서 구입한 장바구니 같은 에코백인데, 이게 캔버스 소재 에코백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타프론 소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소재의 에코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프리츠 한센, 저번에 컨텐츠에도 나왔는데 전시회 가가지고 구입한 프리츠 한센 기념 굿즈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페스의 체크 패턴 에코백인데, 이거 일본 아페스 매장에서 얼마 이상 옷을 구입하니까 주더라고요. 근데 증정품 치고는 굉장히 디자인도 예쁘고 튼튼해서 지금 6, 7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에코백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런던 여행 가서 구입한 건데 레이버 앤 웨이트 에코백, 캔버스 소재 에코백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런던 쇼디치에 있는 에이스 호텔, 지금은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에이스 호텔 굿즈 에코백입니다. 그리고 이건 론하만 매장에서 구입한 에코백인데 후쿠오카 론하만 매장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도쿄에 있는 아쿠메아라고 곡물 관련, 쌀 관련 편집숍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판매하는 리넨 소재의 자연스러운 에코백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헤이 제품이고요.
되게 제가 에코백은 전체적으로 쨍한 컬러를 선호하진 않는데 이건 색깔 조합이 굉장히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페이지밀이라고 한국의 아트 프린팅 판매하는 사이트에서 구입한 멜리 에코백인데 스티치 디테일이라든지 이렇게 아래 여유 부분이 디테일도 정말 마음에 드는 에코백입니다. 그 다음에 요즘은 이 에코백을 좀 자주 드는 편인데 예전에 회사 동료분께서 이솝이랑 릭 오웬스 콜라보 캔들을 사다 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캔들이랑 함께 구성품으로 있던 에코백인데 사이즈감이 되게 커가지고 요즘 제가 노트북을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요즘 즐겨 매는 에코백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냉장고 내용물 소개, 최애 요리 필살기템 소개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냉장고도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이번 컨텐츠에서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미루고 싶어요. 네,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아니면 잘 산템 이런 것들도 콘텐츠로 풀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네요. 그리고 잘 산템? 잘 산템? 잘 산템을 소개를 드리면 요리 위주로 잘 산템을 설명드리면 이제 저는 스타우브 제품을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매일같이 돌려가면서 쓰고 있는데, 사실 가지고 있는 종류가 많지는 않은데 이제 혼자 1인 가구에서는 이 정도로는 충분한 것 같아요. 좀 낮은 팬이랑 좀 큰 사이즈의 이게 21인치 였던 것 같은데 21인치 냄비랑 그 다음에 작은 스몰 디시 담을 수 있는 오벌 형태의 냄비 이렇게 3개 가지고 있는데 이걸로도 충분히 제가 하는 요리는 다 가능한 것 같고, 또 이제 냄비채로 내도 굉장히 멋스럽기도 하고 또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요리가 맛있게 잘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이게 스페셜한 아이템이 아니라 되게 보편적인 아이템이긴 한데 저는 스타우브 제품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되게 심오한 질문인데, 얼마 전 퇴사를 하셨는데 앞으로 디자인, 유튜버, 요리 중 어떤 카테고리에 집중한 미래를 보낼 계획이신지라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라는 브랜드 질문도 나왔습니다. 일단 앞으로 현실적인 이유도 있는데 디자인 일은 계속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을 제가 개인적으로 디자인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잘 맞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요리 그동안에 디자인 회사를 F&B 관련, 푸드 관련 회사들을 다녔는데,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에 나오는 요리에 대한 인사이트를 되게 많이 얻기도 하고, 또 요리랑 디자인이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앞으로 디자인을 메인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리는 사실 제 컨텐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전문적이지는 않아요. 되게 제가 레시피를 정확히 올리는 것도 아니고 대충 한 스푼 넣어주세요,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요리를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가 아니라 요리를 본업으로 하시는 분에 비하면 터없이 제가 요리를 앞으로의 미래로 생각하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서 앞으로도 제일 잘하는 거 디자인을 중심으로 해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브랜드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무인양품이라는 브랜드 중에서 가장 좋아하고요. 되게 무인양품도 되게 스페셜한 <laughs> 답변은 아니고 되게 평범한 답변이긴 한데, 제가 사실 일본 유학을 가게 된 게 무인양품의 디자이너 후카사와 나오토상이라든지 하라켄야상한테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일본 유학을 가게 되었고, 또 이제 대학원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후카사와 나오토상이랑 하라켄야상이 교수님으로 계시는 학교 위주로 원서를 놓고 또 그 학교에 합격을 해서 공부를 하게 되어서 저한테는 인생의 방향성을 제시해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전에 일본에 가기 전부터도 굉장히 좋아했었고, 또 일본에 생활하면서도 굉장히 reasonable한 가격대라서 생활하는데도 많은 제품을 구입을 했었고, 또 한국에 돌아와서도 그때의 향수라든지 기억 때문에 자주 빈번하게 구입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질문은 몇 개 안 되지만 굉장히 심도 있는 질문을 해주셔서 질문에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앞으로도 요리 열심히 하고 또 브이로그도 열심히 찍어서 계속 성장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다음에 올라오는 컨텐츠부터는 하던 대로 요리랑 먹으러 다니는 이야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